안녕하세요. 홍천 그루터기입니다. 오늘이 유월 삼일. 어, 제가 이제 여기다 이제 모, 텃밭에다가 아, 모종을 심어 놓은 지 이제 한 오 일 됐습니다. 어, 근데 오늘은 이제 시간이 마침 돼 가지고 어, 추비를 하려고 해요. 원래 한, 한 십오 일에서 한 이십 일 정도에 추비를 하는데, 에, 제가 지금 이제 급하게 또 이렇게 합니다. 어, 이거는 이제 고추에 주는 고추, 어, 고형 비료거든요. 뭐 여기는 농자재나 뭐 아니면은 인터넷 트리맘몰인가 거기에 가면 있을 거예요. 트리맘몰. 예, 트리맘. 이게 뭐 이제 나무에도 주는 그런 비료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런 뭐 과일 나무나 뭐 이런 나무에도, 예, 군데군데 이렇게, 예, 나무 끝에 쪽에 이제 이렇게 뭐 하-, 한 움큼씩 이렇게 넣어주면 되거든요. 땅속에다 묻어주면은 그 과일 나무도 되고 화분에 넣어도 되고. 아, 요게 이제 비료 효과가 한 이, 삼 개월 갑니다. 근데 요즘처럼 비가 안 오면 뭐 한 삼 개월도 더 될 거예요. 그런데 이게 이제 이 비료가, 에, 가을에도 보면 이렇게 파보면 그 모양이 있는데, 그렇지만 이제 그거는 회분이고, 어, 비료는 벌써 다 녹아서 이제 효, 어, 저기 영양분이 벌써 이제 없어질 거예요. 어, 그래서 이제 오늘 이렇게 이 텃밭 모종 심어놓은 모종에다가, 아, 모종에다가 이제, 어, 추비, 그러니까 비료 주는 방법을 또 제가 또 영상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하는 모습을. 어, 추비는 이제 비료는, 어, 주로 이제 열매 달리는 그런 이제 이런 고추나 가지, 뭐 토마토 이런 거에는, 어, 엔케이 비료를 추비합니다. 여기 이제 근데 그런데 요, 요 고추 고형 비료는 여러 가지 이제 복합 성분이 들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요게 없으면은 이제 엔케이 비료를 갖다가 이제, 어, 한 숟가락 정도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비료 할 때 요 모종하고 모종 사이에, 모종하고 모종 사이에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주면 되거든요. 그래서 자, 요거를 제가 하는 거는 요거를 한 이렇게 두세 알 이렇게 떠가지고 여기 꾹 누릅니다. 이렇게 꾹 눌러서 빼면서 이렇게 하면 쏙 들어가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제 여기서 옆에서 흙을 퍼다가 이렇게 묻어주고, 그러면 이제 추비가 끝나요. 어, 그리고 이제 저희는 이제 한 손 이식기가 있으니까 요거를 또 한 손 이식기에다 넣어서 이렇게 추비를 합니다. 아, 추비 참 간단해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, 예, 여기다가 추비하는 거 또 요걸로도 하고 또 한 손 이식기로도 이렇게 여기 한 손 이식기가 있는데 그걸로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추비를 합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모종삽으로 해놓은 거, 또 모종삽으로 해놓은 거는 또 이렇게 보여드렸고요. 어, 다음에는 이제, 어, 한 손 이식기로 제가 하겠습니다. 어, 요 고추 고형, 고추 고형 비료는 이제 완효성 비료를 해가지고, 어, 작물에 다도 이렇게 안 죽어요. 그래서 뭐 양을 많이 줘도 되고, 뭐 이제 두세 알 정도 넣어주는데, 그래서 이제 지금 이 한 손 이식기를 이용해서 한번, 예, 비료를 주겠습니다.
아, 이렇게 해서 비료를 이제 듬뿍 듬뿍 줬습니다. 뭐 여기 이제 빨리 키워가지고 이제 초장에 좀, 에, 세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줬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나중에 물 줄 때, 물 줄 때 여기 요 구멍에다가 물을 주면은 또 잘 스며들고, 아, 이렇게 해서 이제 추비를 함으로 인해서 한 이, 삼 개월간은 비료를 더 안 주고 이제 그냥 물만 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, 어, 아침에, 어, 비료를 한번 주어봤습니다. 자, 모두들 올해도, 어, 텃밭 농사, 어, 사실 이제 저, 저는 이제 농, 농사도 하고 직장도 다니지만 이 텃밭 농사를 하시는 분들이 참 이제 저는 존경스럽습니다. 왜냐하면은 우리 농사꾼 같은 경우는 이제, 이제 주로 이제 돈이 되는 작목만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안 하거든요. 그런데 텃밭 하시는 분들은, 어, 제가 봐도 너무 잘하고 너무 깔끔하고 그런데 저는 이제 부족하지만 이렇게 또, 예, 모습을 보여드립니다. 자, 감사합니다.